안녕하세요, 랑카위언니입니다. 네, 오늘 할 얘기는요. 사실 이 얘기 되게 빨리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고, 으아! <laughs> 얼마 전에 아시는 분이 노컷뉴스에서 나온 기사를 저에게 보내오셨어요. 기사를 보니까 랑카위 여행사기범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네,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것 같아요. 기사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돈을 받고 여러 가지 수법으로, 그러니까 돈을 떼먹고 잠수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이에 대한 피해 사례가 신고돼서 한국에 알아보니 이 사람들이 알고 보니 와우, 서프라이즈인 거죠. 이미 한국에는 부동산 사기로 재판 중이었고, 재판에서 실형을 받았고, 실형을 받았는데 이분들이 재판 도중에 사라졌어요. 그래서 궐석 재판으로 재판이 진행됐고 실형이 선고되었으나 형을 받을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형 집행 정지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지금 현재 수배 중이에요. <laughs> 그리고 피해 사례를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 싼 요금의 호텔, 리조트 가격을 제시하고 요금 전액을 송금하도록 유도한다. 랑카위에 도착하면 호텔에서 공항까지 직접 픽업 및 체크인을 해주겠다는 과도한 친절 서비스를 제공한다. 호텔 체크인 시 데스크와 멀리 떨어져 앉힌 후 카드를 받아 deposit 명목으로 호텔 요금을 전액 계산한다. 과도한 금액의 deposit을 의심하면 체크아웃 시 결제 취소 및 반환이 된다고 안심시킨다. 체크아웃 시 결제된 금액은 전혀 환불되지 않는다. 말레이시아의 느린 시스템을 탓하며 천천히 환불될 거라고 다시 한번 안심시킨다. 결국 여행자는 숙박비 이중결제, 해당 사기범은 잠수, 피해는 고스란히 손님이 떠안게 된다.
제가 좀 이게 순간 좀 아찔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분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봤을 때 별로 느낌이 좋지 않아서 약간 느낌이 쎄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기분이 있었거든요. 그 얼마 후에 여행사를 차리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켜봤는데 이분들이 하는 광고가 좀 무리수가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간간히 그분들이 말하는 걸 누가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걸 언급하지 않고, 랑카위의 이런 정보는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 랑카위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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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입니다. 라는 팩트 체크죠. 일종의 팩트 체크를 했었는데 그때마다 본인 페이스북에 되게 불쾌감을 드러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랑카위 언니라는 이상한 여자가 있는데 등등등 막 이래서, 근데 싸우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 안 썼는데 이번에 사건이 터진 거죠. 실제로 저는 2번 정도 랑카위에 오신 분들한테 연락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한 번은 신혼부부였는데 투어를 예약했는데 투어를 따라와서 사진을 막 찍더래요. 자기 본인들 사진을. 그래서 왜 찍으시는 거냐 그랬더니 만약에 내일 무슨 무슨 투어가 있는데 투어를 가시면 저희가 이 사진을 무료로 드리겠다. 그래서 아, 좀 생각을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니까 투어를 안 가겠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그쪽에서 그렇게 받아들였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으나 결론은 투어 안 간다고 해서 다 지웠다는 거예요. 다른 투어를 하게 만드는 미끼로 사용하려다가 이분들이 쉽사리 넘어오지 않자 사진을 지우는 걸로 뭐 이런 경우가 있었고요. 또 한 번은 호텔을 예약을 했는데 자꾸 체크인을 자기네들이 픽업을 해주겠다. 공항에서 픽업을 호텔까지 해주겠다 계속 우기더래요. 그래서 이분들은 차를 렌트를 할 거라서 필요 없다. 그랬더니 그럼에도 제 차 요구를 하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저희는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그러고 나서 호텔에 딱 갔는데 너네 예약이 캔슬됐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나는 예약했다. 그랬더니 봐라, 네 이름으로 예약한 거 지금 캔슬되지 않았냐, 캔슬됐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아, 나는 여행사 통해서 예약을 했고 그 여행사로부터 캔슬 당했다는 얘기를 듣지 못했다. 그랬더니 어쨌든 우리는 방이 없어. 네가 캔슬했으니까. 근데 보통 왜 예약할 때 개인정보를 주잖아요, 여행사 쪽에. 그러니까 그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마치 개인이 예약한 걸로 해놓고 이분들이 어나 픽업을 거부하자 캔슬을 해버린 거예요, 호텔을. 그래서 그분들이 급하게 저한테 어떻게 뭐 서칭하셔서 제 블로그나 뭐 SNS를 보시고 연락을 하신 것 같아요. 연락을 하셔서 저희가 지금 이런 상황이니 좀 도와줄 수 있겠느냐, 호텔 추천을 해달라 해서 제가 호텔을 추천해 드렸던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더 심각했던 건 이분들이 아이가 3명이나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 셋과 <laughs> 쿠알라룸푸르에서 여행을 오셨는데 갈 데가 없는 거죠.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수법으로 사기를 치고 잠적해버렸어요. 잠적하기 전에 크게 한탕 하신 것 같아요. 뭐 여러분한테 돈을 막 끌어가지고 뭐 차지하게 해놓고 돈을 내라 해놓고 예약을 안 하고 도망가신 거죠. 잠적하신 거죠. 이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피해를 보신 분들 있으시면 지금 현재 수사가 진행 중에 있으니 검색해 보시고 해당 경찰청에 피해 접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뭐 제가 이거 솔직히 할 말 핫 <laughs> 되게 막 할 말 많은데 하지 않겠지만 팩트는 알려드려야 되니까 랑카위 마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업체가 똥 뜨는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와 는 다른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토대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행사를 예약을 하실 때 충분히 서칭을 해보셔야 되고 리뷰를 충분히 보셔야 되고 좋은 리뷰를 보기보다는 업체의 안 좋은 리뷰를 먼저 찾아보시는 것이 여행의 실패를 줄이는 방법이고 듣보잡 여행사는 사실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뭐 지인을 통해서 뭐 다른 분이 현재 가서 어쩌든 여행사를 만났는데 그 여행사 좋다더라, 거기 괜찮았어 라고 얘기하는 이런 경험담이 있다면 모를까, 너무 듣보잡 여행사를 예약하지 마시고요. 랑카위에 오실 경우는 한인이 운영하는 제대로 된 여행사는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랑카위 매니아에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난 정말 저렴하게 여행을 하고 싶다. 네, 여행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현지에 오셔서 발품 팔아서 저렴한 가격에 예약하실 수 있다는 거. 물론 흥정 능력은 기본입니다. 요금을 깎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발품을 팔아서 알아보시는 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매우 불미스러운 랑카위 여행사기범에 관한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이런 피해 사례가 없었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혼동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혼동하지 마시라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랑카위 여행 정보도 계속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 랑카위 여행에 대해서나 아니면 랑카위 이민, 랑카위에서 살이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조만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